오랜만입니다. 지금 어디가?
혼인신고하러요. 됐을까? 며칠이지?
십구 일일걸?
음, 혼인신고서 증인 때문에 그러는데 브이 공구이삼 뒤에 뭐야? 아, 필요하니까. 어, 너희가 너가 증인이야. 주소도 불러줘.
주민등록번호. 주민등록번호 좀 말해봐. 구삼, 그 주소는? 오일, 오일 다시 사이. 오케이. 우리 혼인신고서 하는데 너가 증인이야. 이미 썼어. 끊어.
창입니다. 발급을 원하시는 증명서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가족.
무인민원 발급 정부 가족관계 증명서 발급
우산로
영수증을 발급 여부를 선택해 주세요. 무인 민원 발급 창.
하긴 했는데.
성함, 성함 나와 있어요.
아,
제가 문자를 드리면 이제 그때 가까운 동사무소라든지 가서 떼시면 돼요.
아, 네.
오늘은 바로 안 되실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금방 끝나버리네.
취소 안 되시고요.
취소 안 된다 했어. 대박. 인터넷 가입하는 거보다 쉽지 않냐?
아,
어, 그냥 뭐 보험 가입하는 거보다 쉬운데? 결혼이?
이제 헤어지는 게 힘든 거지.
혼인신고 마쳤습니다, 여러분들. 가족관계 이제 서류 떼면은 이제 가족이 우리가 둘이 이름이 나오겠네.
네. 출근하자.
미션 완료.